예, 지금은 새벽 세 시 삼십 분입니다. 오늘은 갯마을 차차차 촬영지인 포항 청하시장 청하 오일장에 왔습니다. 이 서핑이라는 게 인생이랑 비슷해. 좋은 파도가 오면 올라타고 또 잘 내려가고, 파도가 너무 높거나 없는 날에는 겸허히 받아들이고. 예, 어, 갯마을 차차차 영화에 나오는, 어, 유명한 대사 내용이네요. 아직은, 어, 날이 밝아오지 않았습니다. 예, 여기 위치는 경북 포항시 북구 청하면 미남리 삼팔이의 삼입니다. 예, 아직 시장은 열리지 않았고, 어, 상인들이 손님 맞이 준비에, 예, 많이 바쁘네요.
인생 신몽 했으니까 숨 좀 돌리가. 원동이 트기 시작한다. 동창이 밝았느냐 노고질이 우지진다. 내가 올라온다. <laughs>
이 집이 제일 일 등 차렸네요.
아직 다 못 해줬어요. 그렇게 담아야지. 원래 내가 하면 원래 이제 좀 더 있으면 이제 다음 장이나 그 다음 장쯤 되면 뭐가 되냐면 여기서 이 끝까지가 다 모종이에요.
예, 예, 아,
그리고 이 차가 더 뒤로 더 가요.
예,
그러면 이게 다 모종이야.
아, 예,
그럼 다 깔아놓고 그 다음에 뭐였냐면 물까지 다 줘야 이제 손님 받을 준비 완료.
예. 지금이 새벽 다섯 시.
몇 분인데요? 시간 새벽 다섯 시. 내가 여기 도착하면 세 시 안 돼요. 다섯 시 오십 분, 여섯 시가 다 됐네 뭘.
여기 도착하면 세 시,
세 시 안 돼요.
세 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여섯 시인데, 세 시간 동안 지금,
예. 그렇게 해도 이거 다 내리고 물 다 주고 하려면 바빠요.
예. 아. <laughs> 청하시장에서 제일 먼저 오신 분입니다.
인생을 배우려면 날 따라다니는. <laughs>
<laughs>
맞지, 형님아?
근데, 뭐, 살다 보면 더 부지런하게 사는 사람도 많아요.
아,
그리고 더 게으르게 사는 사람도 많아요. 인생의 정답은 없어요.
인생이 정답 없네요, 그죠?
인생의 정답은 없어요. 안녕하세요.
이거 얼마치입니까? 달래요? 이거 한 오천 원씩 주세요.
세 개, 두 개, 세 개.
밤 이건 어떻게 합니까?
오천 원이.
쌈밤 오천 원.
이거는 혹시 안 가져오세요? 쑥이야? 네. 다음 장에 한번 오실래요?
그 다음 장에 올게요.
예, 우리 모친 보고 해라 할게요. 내가 딴 사람 거로 내가 마음이 찝찝해서 못 갖다 줘.
제가 다른 데 사 먹으려니까 그래서 아시지?
<laughs> 예. 나도, 그래가.
근데 사장님 역시 야채가 좋아가지고
예.
오천 원치에 달래.
예, 예. 예.
아야, 넣어도 됩니다.
그래도. 기본 매너가 있어야지. <laughs>
이거는 이름 뭡니까?
모구.
머구.
예. 시나모 작은 거 삼천 원, 큰 거 오천 원. 예.
머구 이건 얼마예요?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
예.
이거는 진한물.
예.
그게 얼마치요?
삼천 원.
삼천 원.
예. 요거 그대로 데쳐 드시면 되는 게 하나 손볼 거 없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천 원 받아가야지. <laughs> 돈 주고 달라가면 안 돼.
다음 장에 쑥 부탁드릴게요, 사장님.
예, 예, 예. 어, 어, 예.
감사, 감사합니다.
오천 원. 자, 많이 파십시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오만 원, 육만 원.
만 원치, 만 원치 해줄 수 있습니까?
네. 해드릴게요.
아, 저거는 자연산. 아, 제가 물고기를 잘 몰라가지고. 아, 그래요? 요겁니까?
네.
청어 만 원치입니다. 청어 만 원. 싸네. 성대모는 얼마치입니까?
아니, 얼마씩 해달라고 지금 주문이 많아가 주문이 하는 거예요.
아, 그릇 있는 그거에.
그렇게 있는 거 이거 만 원 넘어요.
뭐 이만 원.
성대.
더 가져 하나 더 오만 원.
이거는 가자미 아닙니까?
예, 아고다리예요. 참가자미예요, 참가자미.
참가자미.
아고다리.
여기 얼마치입니까?
이만 원어치.
이만 원이에요. 음. 이게 얼마치입니까?
만 원.
청어 만 원치. 아, 맞네요. 수고하십니다. 이 가자미 아닙니까?
예, 까지는 뭐 사진 찍는겨?
예.
<laughs>
이게 다 자연산입니까?
자연사이시다.
어, 이거 얼마치예요?
요거 만 원요.
이것도 만 원이고, 만 원.
예, 예.
아, 싸네.
자연사이시.
응.
이것도 다 이제 자연산입니다.
다 자연산이죠. 양식은 취급 안 해요, 저희는.
음, 그렇구나.
예, 저희는 양식 같은 거 취급 안 해요.
청하에는 다 그 자연산이네.
예, 여기 바닷가 바로 앞이니까.
아,
아, 취급 안 해요, 자연산은. 아, 자연산.
청하시장은 다 바로 자, 자연산입니다. 이야,
건강하십시오. 예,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게 이제 갑오징어구나.
예, 그거 안에 뼈 있는 갑오징어입니다.
이 한 마리, 한 마리 만 원.
예, 한 마리 만 원이요. 저는 생물로 있다가 죽을 때 되면 먹을 싸요.
예. 아,
아침에 다 할애했거든요.
갑오징어 한 마리 만 원. 가자, 가자미 이거는요?
그건 두 마리 만 원이에요. 사이즈별로 작은 건 다섯 마리입니다.
가자미 두 마리 만 원.
삼천 원. 땡초 삼천 원. 땡초 드릴까요? 아사카초 삼천 원. 예, 삼천 원. 마늘 삼천 원씩 드릴까요? 오이도 있고요. 쪽파도 있고. 다른 거는요? 예. 무도 제일 육천 원입니다.
세 사람 중에 하나는 있다고 보면 돼.
이렇게 가격을 적어놓기 좋으네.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은 이제 자기 면역력이 좀 강한 사람은 좀 더, 이제 자기 면역력이 강한 사람은 좀 더 빨리 회복하고,
음, 그렇죠.
이제 뭐 기저질환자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좀 더 힘들고, 그건 어쩔 도리가 없어.
맞습니다. 나이 드신 분들 특히 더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면역력이 약한 사람들 어쩔 도리가 없어요, 그는.
하여튼 사장님도 정말 조심하시고,
최대한 하고 있어요.
하여튼 우리 청하장날 사람 많이
내가 좀 많이 오라.
많이 오도록 진짜.
달래도 예쁘게 찍어갔어.
이게 달래입니까?
예, 달래.
달래, 고구마.
예. 사가세요.
이거는 이름 뭡니까?
그거요, 어, 울릉도 나물, 취나물,
아, 이거 얼마예요?
오천 원,
오천 원. 이 달래는요?
달래 이천 원, 고구마 오천 원,
이천 원. 고구마, 와, 오천 원.
마이언입니다.
이야. 고추,
고추 이천 원, 호박 이천 원, 무 천 원, 예.
호박, 무, 무 한 개 천 원. 이거는
그것도 똑같은 취나물 아이가.
취나물, 얼마예요?
예. 오천 원.
오천 원.
예.
고추,
고추 청량 이천 원. 잡아쓰는 게
청양 이천 원.
그거 오천 원.
양파 오천 원.
예.
한 단에 얼마인데?
칠천 원이야.
지금 누가 같이 와봐 살락하지. 난 대파 모종 사라.
예.
모종이 칠천 원이요?
예.
대파 모종 칠천 원.
화장실이에요?
잠깐만요.
자연산 치, 만 원이야, 한 사커리.
자연산 칡 얼마예요?
자, 이거는, 저 송담 만 원.
송강 만원.
예, 송담 만 원. 토복령 만 원.
토, 토복용.
토복령, 영.
아, 이름이 여기 있네요.
토복령.
아, 토복용.
예.
토복용 만원.
어, 유금피 오천 원. 구찌뽕 오천 원.
오천 원.
자, 우철 말린 것도 오천 원.
이게 이름 뭐라고요?
자, 여주 만 원.
여기 이름 뭐라고요?
여주요.
여주 만원.
예. 돼지감자 말린 거 만 원.
돼지감자 만원.
자, 우엉도 만 원.
우엉, 우엉 만원.
예. 둥글레 만 원.
둥글레 만원.
어, 구기자도 만 원.
구기자. 구기자도 어, 만원이라고 하십니다. 청하 오일장, 예, 사람 살아가는 이야기였습니다.